올해 뱀 출몰 신고가 예년에 비해 급증했으며 물림 사고도 늘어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송국혜 기자입니다. 어두운 밤, 한 도로변에서 한 남성이 다리를 절뚝거리며 걸어갑니다. 그는 뱀에게 왼쪽 엄지발가락을 물렸습니다. 당시 삼십 대 환자는 슬리퍼를 신고 산업단지 주변을 산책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독사에게 물렸습니다. 다행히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여 위급 상황을 넘겼지만 이러한 물림 사고와 출몰 신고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달까지 뱀 출몰 신고만 칠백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최근 육 년 동안 이 점 오 배 증가한 것입니다. 뱀 물림 사고도 지난해 팔백육십 건으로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겨울부터 이어진 이상 고온 현상이 뱀의 동면을 빨리 깨우면서 활동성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제로 해외 연구에서도 기온이 상승할수록 뱀 물림 사고가 증가한다는 사례가 있습니다. 특히 시야가 좁아지는 야간 시간대에 하천변을 산책할 때는 뱀과 맞닥뜨릴 수 있으므로 주변을 잘 살펴야 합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면 뱀도 서늘한 시간대의 활동을 늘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독사에 물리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고 물린 부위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떨어진 윗부분을 손수건 등으로 묶어 독이 퍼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피부를 절개하거나 입으로 독을 빨아내는 행위는 이 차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빛을 비추거나 막대기로 두드리며 걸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